셩경의숲을걷다 오늘은 역대하 9장입니다. 솔로몬의 탁월한 지혜와 통치, 그의 번영은 해상무역을 통해 먼 나라에까지 알려지게 되었습니다. 그래서 사람들은 하나님께서 솔로몬의 마음에 주신 지혜를 들으며 그의 얼굴을 보기 위해서 예물을 가지고 찾아오는 일이 있었는데요. 솔로몬 통치 기간 중에 있었던 가장 큰 규모로 방문했던 사람은 오늘 역대하 9장에 나오는 스바 여왕의 방문이었습니다. 자, 우리가 역대하를 공부하면서 계속적으로 열왕기서와 비교를 해보는데요. 스바 여왕의 방문 내용이 자리하고 있는 위치가 열왕기와 역대기가 다릅니다. 열왕기에서 스바 여왕의 방문은 솔로몬의 부귀영화가 극대화되고 바로의 딸뿐만 아니라 다른 여인들과 우상 숭배에 빠져서 그의 정적들이 등장하게 되는 전환점에 위치했습니다. 그러나 역대기에서 스바 여왕의 방문은 솔로몬의 이야기의 결론 부분에 위치해서 솔로몬 왕이 얼마나 영광스러운 왕이었는지 결론을 내는 역할을 하고 있다는 것입니다. 스바라는 지역은 아라비아 남부에 위치한 나라였던 걸로 알려져 있는데요. 요즘은 대체적으로 스바 왕국을 에디오피아였을 것으로 보고 있습니다. 스바에 대한 이론을 정리하면 이렇습니다. 첫째, 아라비아 반도에 위치한 예멘의 한 왕국이었다는 설. 둘째, 에디오피아의 한 왕국이었다는 것. 셋째, 애굽의 한 왕조였다는 설. 넷째, 여성이 지도층을 형성했다고 알려진 전설적인 누비아 왕국이라는 설 등이 있습니다. 열왕기상 10장을 보면 스바란 나라는 무역을 잘해서 부유한 나라를 이루었다고 전해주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 스바 여왕에 대한 기록은 구약과 신약 성경, 코란, 그리고 에디오피아 역사에만 남아 있습니다. 따라서 여왕은 물론이고 스바가 어떤 나라인지에 대한 정확한 것은 알 수 없지만 남아있는 기록을 참고하면 이렇습니다. 에디오피아의 전설을 닮은 왕의 영광이라는 책의 기록을 보면 스바 여왕의 이름은 마케다였으며 이 마케다라는 여왕과 솔로몬과의 사이에서 메네릭 1세가를 낳았으며 그로부터 나라가 시작되었다고 전해주고 있습니다. 물론 정확한 것은 알 수는 없습니다. 신약에서도 마태복음 12장 42절을 보면 예수님은 하나님의 진리를 듣기 위해서 기꺼이 노력해야 한다는 예로 이 스바 여왕을 예로 들었습니다. 여왕은 솔로몬에게 질문하기 위해 2400km를 달려왔지만 예수님의 청중들은 하나님의 아들이 직접 하는 말도 듣지 않았기 때문이에요. 어쨌거나 역대하와 열왕기상이 말하는 기록을 보면 이 스바 여왕은 솔로몬의 소문을 듣고 약 2400km를 달려왔습니다. 그가 온 주된 목적은 바로 솔로몬의 지혜와 명성을 검증하는 일이었는데요. 그녀는 그저 정신이 황홀할 뿐이었습니다. 이 정신이 황홀하다는 그 말을 직역하면 그녀 안에 영혼이 없었다는 뜻이에요. 아마도 숨이 턱 막힐 정도로 정신을 차릴 수가 없었던 것 같습니다. 그녀는 크게 감동을 받으면서 이렇게 말했습니다. 8절입니다. 당신 하나님 여호와를 송축할지어다. 하나님이 당신을 기뻐하시고 그 자리에 올리사 당신의 하나님 여호와를 위하여 왕이 되게 하셨도다. 당신의 하나님이 이스라엘을 사랑하사 영원히 견고하게 하시려고 당신을 세워 그들의 왕으로 삼아 정의와 공의를 행하게 하셨도다. 이런 스바 여왕의 감탄과 송축은 역대기가 원하는 가장 핵심적인 신앙 고백이었던 것입니다.
그리고 이와 같은 고백은 두로왕 후람에게도 나왔어요. 역대하 2장 12절 후람이 또 이르되 천지를 지으신 이스라엘 하나님 여호와는 송축을 받으실지로다. 다윗 왕에게 지혜로운 아들을 주시고 명철과 총명을 주시사 능히 여호와를 위하여 성전을 건축하고 자기 왕위를 위하여 궁궐을 건축하게 하시도다. 이 두 이방 왕의 고백을 통해 솔로몬 왕국이 이스라엘에 대한 하나님의 사랑의 증거가 드러나고 있었던 것입니다. 그래서 앞으로 솔로몬이 왕으로서 해야 할 일은 정의와 공의를 행하는 일이었던 것입니다. 그리고 이것은 하나님께서 아브라함을 선택하신 목적이기도 했어요. 내가 그로 그 자식과 권속에게 명하여 여호와의 도를 지켜 의와 공도를 행하게 하려고 그를 택하였나니 이는 나 여호와가 아브라함에 대하여 말한 일을 이루려 함이니라. 13절부터는 솔로몬의 최고의 전성기 때의 모습을 그리고 있는데요. 솔로몬은 이스라엘을 경제적으로 강성케 하고 군사적으로 완벽하게 안정시킨 성공한 왕이었습니다. 성경 기자는 이 부분에서 금을 최소한 10차례나 언급하면서 솔로몬의 부를 다시 한번 부각시키고 있었습니다. 매년 기본적으로 들어오는 세금이 금 666달란트였습니다. 즉 25톤이었어요. 그 외에도 조공과 조세를 받았고 해상무역을 통해서 많은 금을 얻었습니다. 솔로몬은 이 금으로 큰 방패 200개와 작은 방패 300개를 만들었어요. 사실 방패는 전쟁 무기여서 단단한 철이나 놋으로 만들어야 했습니다. 그러므로 금 방패는 전쟁용이 아니라 대회용이었던 것입니다. 그리고 금을 가지고 자신의 궁을 장식하고 상아로 큰 보좌를 만들어 금으로 입혔고요. 자신의 궁에서 사용되는 기구들과 그릇들을 모두 금으로 만들었습니다. 그의 왕국에서의 은은 돌같이 흔해서 기히 여기지도 않았고요. 솔로몬은 그것으로 어느 것도 만들지 않았습니다.
그리고 솔로몬은 병거와 마병을 중심으로 강력한 군대를 만들었고 어느덧 팔레스타인의 주인이 되었던 것입니다. 솔로몬의 전성기 때의 모습은 정말 어마어마한 부와 힘을 가지고 있었습니다. 다시 한번 말씀드리지만 열왕기에서는 스바 여왕의 방문과 맞물려 이런 솔로몬의 부와 힘은 그가 하나님을 떠나게 했던 이유였는데요. 그러나 역대기에서 스바 여왕의 방문과 그의 부귀영화는 솔로몬의 이야기의 결론 부분에 위치하면서 그가 하나님으로부터 얼마나 큰 축복을 받았는지에 대한 결론이었던 것입니다. 그렇게 솔로몬은 40년을 하나님의 축복 속에서 나라를 다스렸던 거예요. 이것이 역대기에서 보여주고자 하는 솔로몬의 모습이었던 것입니다. 마지막으로 29절을 보겠습니다. 이 외에 솔로몬의 시종 행적은 선지자 나단의 글과 실로 사람 아히야의 예언과 선견자 잇도의 묵시책, 곧 잇도가 느밧의 아들 여로보암에 대하여 쓴 책에 기록되지 아니하였느냐. 솔로몬의 더 많은 이야기 정보가 바로 이곳에 기록되어 있다는 말입니다. 그러나 이런 책들은 지금까지 우리에게 내려오지는 않았습니다. 자, 이외에 성경의 존재는 나타나지만 오늘날 전해지지 않는 책들은 다음과 같습니다. 선견자 갓의 글, 또한 선견자 사무엘의 글, 선지자 나단의 글, 솔로몬의 행장, 아히야의 예언, 야살의 책, 여호와의 전쟁기, 예후의 글, 이사의 묵시책, 잇도의 묵시책, 또한 잇도의 족보책, 잇도의 주석책, 그리고 호세의 사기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아브라함에게 주신 하나님의 언약은 다윗을 거쳐 솔로몬 시대에 화려하게 꽃을 피웠습니다. 하나님의 축복으로 아브라함의 언약이 솔로몬 시대에 절정을 이루었던 것은 하나님께서 약속을 반드시 이루시는 분이시기 때문이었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하나님은 우리들을 당신의 자녀로 삼으셔서 하늘의 영광을 상속하게 하셨습니다. 이것은 솔로몬이 누린 것과 비교할 수 없는 참된 영광입니다. 이 영광을 사모하며 하나님의 뜻에 순종하는 것이 곧 세상의 유혹에 넘어가지 않고 승리하는 비결인 것입니다. 오늘도 오직 영원한 상급을 바라보면서 하나님을 기쁘시게 해드리는 하루가 되시기를 바랍니다. 아멘.